했는데 몸이 천근 만근 이 침대가 나를 잡아당기는데, 하나님, 그래도 제가 새벽에 깬 것은 아시지요? 그 정도면, 이 정도면 나를 기특하게 여겨주실 거죠? 예. 마음이 온 우주보다 더 크신 하나님께서 저를 잘 이해해 주시라 믿습니다. 오늘은 어렵고 내일 꼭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알람 소리를 들으면서 또 다시 잠에 빠집니다. 물론 한마디를 꼭 더 붙여야죠. 추신 하나님 사랑해요. 쿨쿨쿨. 예, 이렇게 자는 거죠. 예, 그런 적 있으세요? 없으세요? 있어요? 없어요? 많죠. 뭐 많죠. 예, 뭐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럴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이제 내일이 되었습니다. 내일이 되었어요. 근데 동일한 문제가 발생하죠. 왜 그렇습니까? 알람을 바꿔놓지 않았습니다. 알람을 바꿔놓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의 육신은 또 내일이 어제의 그 오늘처럼 동일한 현상이 반복됩니다. 여러분, 알람시계의 목적은 잠을 잘 자는 나를 살짝 깨웠다가 진정시켜서 다시 자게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지요. 알람의 목적은 나를 놀라서 깨게 만드는 역할입니다. 알람이 부드러우면 부드러울수록 그 잠에서 깨어나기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습니다. 알람 소리를 듣지만 미룰수록, 일 분, 이 분, 삼 분 미룰수록 순종은 점점 점점 더 어렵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음성도 이와 같습니다. 말씀, 메시지, 설교를 듣는 것도 이와 같습니다. 목회자의 역할도 이와 같습니다. 저는 끊임없이 여러분들에게 로완 윌리엄스의 언급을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앞으로도 끊임없이 이분의 메시지를, 이분의 말을 인용할 것입니다. 목회자의 사명은 무엇인가? 목회자의 사명은 하나님께 부름받은 거룩한 공동체가 그 부름받음의 사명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또는 잃어버리지 않도록 끊임없이 충동질, 충동하는 사명이다. 충동하는 사명이다.
교회는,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에크, 예, from이죠, from. 예, 세상으로부터 하나님께로, to God, 하나님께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세상으로부터 하나님께 부름받았어요. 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물론 모든 사람이 복음을 통하여 부름받았지만 그 복음에 아멘으로 응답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아멘. 누가 나를 위하여 갈고 이사야 선지자가 주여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어 주옵소서. 뭐 이런 선지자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오히려 요나같이 가라. 못 가요. 가라. 왜 가요? 가라. 왜 저예요? 가라. 니느웨로. 왜 하필이면 거기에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해서 말은 하지만, 대꾸는 하지만 그 대꾸는 순종의 대꾸가 아니라 거절의 대꾸죠. 위대한 지도자 모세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나이 팔십에 출애굽의 지도자로 삼으셨을 때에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주여, 아도나이, 보낼 만한 자를 보내세요. 나는 아니거든요. 보낼 만한 자를 보내세요. 오늘 이런 메시지가, 이런 대답이 교회 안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 목사님 저는 안 돼요. 저는 부족해요. 꼭 그때만 부족하대. 예. 쓸 사람을 쓰세요. 저는 그 역할을 맡기에 너무 부족합니다. 오케이, 그렇게 대답하는 그대야말로 가장 적합한 사람이라는 것을. 왜? 아, 나는 그 일을 하기에 꼭 적합합니다. 그 사람이 안 되는 거예요. 그걸 교만이라고 하는 거예요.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안 되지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 능력이 아니라 주가 주신 힘으로, 주가 주신 힘으로 승리하길 원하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못한다고 하는 분은 그래서 좀 신중하게 생각하고 기도하고 대답을 하세요. 못할 게 뭐 있어요? 안 될 게 뭐 있어요? 그 속에는, 그 머리에는 믿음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무엇으로 합니까? 믿음으로 해요? 여러분, 실력으로 해요? 착각하지 마세요. 실력으로 하는 거 아니거든요.
실력은 좋은데 믿음이 없어요. 그 사람은 교회 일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교회 망쳐요. 실력이 부족해도 오직 믿음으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제가 감당하겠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고 그랬죠. 오직 의인은 언제 실력으로 살라고 그랬어요. 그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예수의 믿음으로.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내 생각에는 안 될 것 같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감당할 수 있습니다. 아니, 여리고를 정탐했던 열두 명의 정탐꾼 이야기는 왜 과거의 이야기로만 기억하고 있느냐 이 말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열 명의 정탐꾼이 보았던 것처럼 안 됩니다. 거기 가봤자 우리는 다 박살납니다. 그 땅 거민은요, 아낙자손이고요, 엄청 커요. 우리보다 커요. 힘도 세요. 갔다 우리 다 죽어요. 그 열 명의 정탐꾼의 보고는 사실 정확한 보고입니다. 예. 그는 이성과 합리성의 기초를 둔, 상황의 판단을 둔 정확한 거예요. 그런데 여호수아 갈렙만은 아닙니다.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에 계십니다. 이게 뭐 뚱딴지 같은 소린가? 여호수아 갈렙은 그들을 본 것이 아니라 자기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그 성경의 이야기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이야기가 이야기로 계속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 수 없다, 안 된다라는 말을 입에서 걷어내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거시적 담론으로 우리나라가 언제 이렇게 잘 살게 되었습니까? 언제 새벽 행진 오면서 모두 다 차를 타고 오는 시대가 되었습니까? 예. 육이오 잿더미에, 그죠? 세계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 국민학교 다닐 때에, 예? 막 살충제 뿌리고 빵 급식 받으면 그걸로 막 행복하고 그랬던 나라인데, 그랬던 나라인데. 그래서 유엔의 수혜를 받던 나라 중에서 유일하게 시혜 국가로 바뀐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우리의 실력으로, 예, 우리 노력했지요. 그런데 하나님 잘 섬겼잖아요. 거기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잖아요. 하나님 역사 임했잖아요. 그런데 시대가 흐르고 나가니까 이제는 다, 다 머리가 잘나서 많이 공부해서 내 머리로만 살겠다는 거죠. 예. 힘들고 어려울 때는 새벽을 깨우라고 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깨웠어요. 모이기에 힘썼어요. 전도하기에 힘썼어요. 기도하기에 힘썼습니다. 예.
철야 기도하기 힘썼어요. 철야는 뭐 안 해도 돼. 철야는 그렇긴 안 해. 그래도 금요일 날 기도하기 힘쓰고. 지금도 생각해보면 어떻게 우리가 구십 일 새벽 행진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모르겠어요. 예, 이건 좀 속된 표현인데 거의 미쳤나 봐. 다시 하라면은 사실 저도 용기는 없어요. 하나님께서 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게 하셨습니다. 예. 이십오 일 이제 하루 남았는데 아쉬워요? 아, 안 아쉽구나. 안 아쉬워. 예, 너무 너무 힘들었구나. 예, 예, 그래 쉬어요, 쉬어. 교회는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하나님 백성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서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이 땅 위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려고 하면, 하나님의 백성답게입니다. 백성답게. 백성답게 살려고 하면 끊임없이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죠. 하나님의 음성 듣고 나왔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의 음성 듣고. 그래서 하나님과의 영적인 소통, 영적인 교제가 끊임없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되는 겁니다. 그 순종의 삶, 소통의 삶을 위해서 끊임없이 제가 충동질하는 거죠. 기분 나쁠 수 있어요. 예? 힘들 수 있어요. 피곤할 수 있어요. 예? 그런데 충동질하는 저도 힘들어요. 왜 할까요? 기분 나쁘고라고 하겠습니까? 아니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것이 사랑하는 우리 형제 자매들이 살 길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란한 알람음을 새벽부터 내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의 시대나 노아의 시대나 이렇게 앞장서서 충동하고 요란한 알, 알람을 울리는 목회자는 별로 환영받지 못합니다. 우리, 우리 교인들은 환영해서 그냥 목회하는 거예요, 제가. 예. 환영 안 하면 뭐 여기 있을 이유가 없죠. 그렇잖아요. 그리고 부정적인, 부정적인 표현을 서슴지 않죠. 보세요. 노아 시대에 노아가 방주를 만들고 그 다음에 동물들도 태웠는데, 그러면 주변에 사는 사람들은 태우지 않으려고 방주를 만들었을까요? 하나님께서 방주를 만들, 만들라고 했을 때 그 방주의 그 장광고는 자기 노아의 식구들만 살라고 만든 장광고 그 평수가 아니잖아요. 그 배가 아니잖아요. 기록하진 않았지만 다 노아를 통해서 외치는 알람음, 경고음, 그것을 들었지만 무시한 겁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신하라 깨어라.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Self-controlled. 깨어라. Alert, alert, 알람, alert. 깨어라. 알람이에요, 알람. 깨어라, 알람. 하나님의 알람음이 들려지면 깨어라. 예? 예? 두루 다니며. 예? Prowls, prowls. 이게 저 사전을 찾아보니까 prowls 이런 뜻이 있다고요. 어기적 어기적 거리며 다니다. 어기적 어기적 거리며. 예? 어슬렁거리는 거죠. 어슬렁 어슬렁. 오늘 교회 안에 어슬렁거리는 신자들이 얼마나 많은가. 어슬렁거려요. 교회 안에. 어슬렁거리는 존재는 사탄이 어슬렁거리는 거예요. 왜? 삼킬 자를 찾으려고. 오, 누구를 삼킬까? 어슬렁 어슬렁. 아주 교만한 모습으로. 여러분, 충성하는 사람은 어슬렁거리지 않습니다. 헌신하는 사람은 어슬렁거릴 시간이 없습니다. 어디 폼 잡고 다닐 시간이 어디 있어요? 영적 전투가 벌어졌는데, 지금 이 시대가 다 잠자는데, 뭘 어슬렁거릴 시간이 어디 있어요? 어기적 어기적 어슬렁 어슬렁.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요. 마귀는 누구를 삼킵니까? 깨어있지 못한 성도가 누군지를 특정하는 거예요. 특정. 특정이란 말이 이제 경찰이나 검찰에서 쓰는 말인데, 정확히 딱 집어서 정했다는 거죠. 너가 범인이다. 특정했다고 그러거든요. 어, 내가 너 특정해서 너 삼킬 만하다. 깨어있지 못한 성도, 잠자는 성도, 잠자는 교회는 어김없이 마귀의 먹잇거리가 되고 맙니다. 그러므로 교회 공동체가 무너지는 것이 우리들의 아픔이기도 하지만 그 무너지는 것에 대한 책임이 그 공동체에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자꾸 사회적인 원인만 갖다 붙이고 이래서 망하고 이래서 문 닫고 다 남의 탓이래.
성도들이 깨어있지 아니하고, 목회자가 깨어있지 아니하고, 장로님들이 깨어있지 아니하고, 권사님들이 깨어있지 아니하고, 그렇게 기도를 안 하고 그래도 전혀 사명자의 의식이 없어요. 예? 아, 이거 내 이러면 안 되는데, 이제 그것도 이제 다 이제 익숙해져서 같이, 같이 영적인 짬짬이가 돼서 같이 자, 같이 자. 예. 주의 말씀은 언제나 우리의 일상을 흔들고 깨웁니다. 주의 말씀은 언제나 일상을 흔들고 깨워요. 나의 영혼을 깨우는 거죠. 그 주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들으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사명자의 자리에 가는 겁니다. 군생활 하신 분들은 옛날 생각납니다. 곤하게 잠을 잡니다. 곤하게 잠을 자면 불침번이죠. 불침번. 그러면 십 분 전에 불침번이 들어와서 그 잠자는 그 전우들 사이에 그 다음 순번자, 그걸 깨우는 거죠. 일어나. 예? 김일병, 박상병 일어나. 깨우는 거예요. 아이, 더 자야 돼. 아이, 피곤한데 왜 깨워? 없어요. 이미 군인 정신으로 무장되어 있기 때문에 흔들어 깨울 때에 짜증 부리지 않습니다. 흔들어 깨우면 고마워. 깨워줘서. 깨워줘서 고맙죠. 깨워줘서 고맙죠. 그 다음 시간은 내가 가서 경계 근무를 서야 되는데 깨워줘서 고맙잖아요. 거기서 아유, 난 오늘 피곤해. 난 못 쓰겠어. 거기 소대장이나 중대장한테 좀 얘기 좀 전해줘라. 나 오늘 못 가겠다고. 못 쓴다고. 물론 감기 몸살로 몸이 불덩일 경우에는 그 불침번들이 그걸 조치를 해줘요. 상황실에 보고를 해서 아무 아무개 이렇게 아픕니다. 아, 그런데 음? 새벽 세 시부터 네 시에 경계 근무를 나가게 돼 있는데 그러면 대타를, 예, 대타를 넣어줘요. 그 조치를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아, 나 피곤해서 못 가겠습니다. 안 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적인 군사 아닙니까? 새벽 전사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좋은 군사 아닙니까? 좋은 군사가 다 전쟁에서 지금 패퇴해갖고 물러가는 거죠. 작전에 실패하고 전술에 실패하고 전략에 실패하고 다 실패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원인을 자꾸 사회적인 것만으로 다 돌려요. 사회적인 역량이 왜 없겠습니까? 많은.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은 뭡니까? 예? 왜 마스크 쓰고 그렇게 기를 쓰고 새벽 행진에 참여하는 여러분들은 뭡니까? 세상 어떤 것으로부터 받는 영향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받는 영향으로 사는 사람들. 세상의 이야기도 무시할 수는 없지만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우선시 여긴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중심이다.
오늘 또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어느 시대나 어느 성도들에게나 깨어나도록, 깨어 믿음에 굳건하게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알람을 울리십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음성을 듣거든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마라. 바로와 같이 하나님의 경노와 심판만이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오늘 진정한 제자는 스승이신 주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입니다. 들을 준비가 되어 있고 대답할 준비가 되어 있고 충성할 준비가 되어 있고 따를 준비가 되는 거죠. 그래서 명령이 떨어지면 우리의 영적인 지휘관 되신 주님으로부터 명령이 떨어지면 그 명령이 떨어지는 즉시 시행하는 겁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주님이 알람을 울리기 전에, 울리시기 전에 자발적으로 깨어 일어나 순종으로 반응하는 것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나에게 주님이 원하는 시간은 어떤 시간일까? 어제, 내일이 아니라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하는 시간은 오늘이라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순종이 없이 내일의 순종이 결코 따라올 수 없습니다. 오늘 불순종했습니까? 내일도 그 사람은 불순종의 길을 걸어갑니다. 그 불순종에는 하나님의 은총도 복도 결코 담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준비한 순종이라는 관을 통해서, 순종이라는 통로를 통해서만 하나님의 은혜와 복과 은총과 사랑을 넣어주십니다. 순종이라는 통로를 통해서 주의 음성을 듣거든, 오늘 말씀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그죠? 마음을 완고하게 할 것이 아니라 주의 음성을 듣거든 즉시 주의 음성에 아멘으로 순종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나아갈 것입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멈춰설 것입니다. 가고 싶을 때 가고 멈췄을 때 멈춰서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 말씀대로 가고 주님 말씀대로 멈춰서는 주의 음성을 듣거든 완고하게 하지 말고 오직 아멘으로 순종하는 오늘도 제자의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